세상에. 너 아까 제 얼굴 봤지? 어? 하나밖에 없는 자식 지 손으로 그렇게 만들어놓고 뭘 잘했다고 눈을 똑바로 뜨고. 아우, 기가 막혀. 사람 하나 더 잡고도 남을래다 제가. 어?
아니, 진혼제라뇨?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장고사님이 해람이 진혼제 치러야 한단다. 우리가 끊어진 끈을 붙잡고 놓아주질 않아서 해람이가 이승을 떠나질 못하고 있단다.
엄마!
핏줄 잃고 안 아픈 사람이 어딨어. 그렇다고 너무 그렇게 울고불고 하는 거 아니다. 잘 가도록 놓아줘야지. 언제까지 해람이 그렇게 붙들고 있을 거야. 어린 것이 마음 편히 가지도 못하고 구촌에서 그렇게 떠들고 있는 거 불쌍하지도 않아?
엄마는 그 노인네 말을 왜 이렇게 들어요? 아니, 거기다 갖다 바친 돈이 도대체 얼마예요? 아니, 그 돈이면 중소기업 하나 세우고도 남는다고요!
내가 너희 아버지 죽고 어떻게 살아왔는 줄 알아? CK 내가 키운 거 아니야. 하나부터 열까지 다 그분이 하신 거야. 투자하라면 하시고, 만나라고 하시면 만나고, 돈 빼라고 하시면 빼고, 자르라고 하시면 자르고. 그렇게 20년을 오늘날까지 왔어. 너 그분 말씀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된다.
아예 그분을 회사에 데려다 앉히지 그래요, 그냥. 에?
너 모르는 소리 하지 말어. 그분이 앞길 터줘서 성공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한둘인 줄 아니? 내가 죽을 때까지 후회하는 거 딱 한 가지야. 장고사님 말씀 안 듣고 그 화상이랑 네 결혼 허락한 거. 그래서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됐잖니.
진혼제 하지 마세요.
뭐?
하더라도 나중에 하시라고요. 저 사람 마음 좀 추스린 다음에요.
난 뭐 마음 다 추스려서 이러는 줄 알아? 나도 힘들어. 하루에도 12번씩 이건 악몽이지 이건 꿈이지 싶고 지금이라도 당장 저 현관문 열고 해람이가 뛰어올 것만 같다고. 그래도 보내야지. 안 그러면 집안이 풍비박산 날지도 모른다는데 저 화상 마음 준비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란 말이야?
엄마, 제발요.
다 널 위해서야. 안 그래도 저 화상 비유 맞춘다고 힘들어도 말도 못하고 하루하루 피 마르는 널 보면 내 가슴이 미어져. 잔소리 말고 날 잡을 테니까 그런 줄 알아.